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오늘은 4월 6일 화요일입니다. 4월 6일이니까 나무에 이파리들이 쭉 나오는 게, 새싹 나는 게 꽃끝이 보이는 게 처음에는 약간 노르스름하게 노르파릇하다 하나 그렇게 나오는 게, 처음에 나오는 이파리는 다 꽃처럼 이쁘게 보입니다. 저기 한 5월 중순만 되면 이 파란기 끄무틱 뒤가의 파란기 햇빛을 많이 받아갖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 기간이 오기 전까지는 이제 또 황사와 꽃가루 많이 날릴 철이 돼 가는 것 같습니다. 이 4월달 되면서 이제 등산도 많이 가게 되는데, 이 국산 이 저가품이지만은 품질은 우수한 제품을 오늘 소개 한번 해보고 볼까 합니다. 이 국산 3단 스틱으로, 이 스틱은 듀랄루민 7075 재질을 사용했고, 완충장치는 손잡이 부분에 들어가 있고, 재질이나 뭐 가격 대비 아주 훌륭해서 이렇게 올려보는데, 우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등산 스틱 AS 센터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판매하는 제품에 대해서는 AS가 무상 1년을 보장하는데, 제품 하자는 1년이지만은 고객이 잘못해서 고장내는 거는 유상 수리로 들어가야 되겠죠. 뭐 일반 제품들은 구매해서 수리가 안 되는 걱정도 많이 하는데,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등산스틱 AS 센터가 같이 운영되기 때문에 저한테 구매를 안 하더라도 다른 데서 구매했는 제품들도 이 AS를 요청하시면 됩니다. 레키 스틱도 레키 홀로그램이 없는 제품들, 병행 수입이나 해외 직구했는 제품들도 본사에 가면 수리를 안 해주니까 저희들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스틱 자체가 이렇게 스베아, 국산 스베아 제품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제품도 사용 설명서랑 이렇게 쭉 다 붙어 있고, 총 길이는 63cm고 다 펴면 130cm가 나옵니다. 폈을 때는 130cm가 나오고 무게는 210g이 나오는 그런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가 아주 좋은 제품으로 국산 듀랄루민 7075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대 두께가, 파이프 두께가 12mm, 14mm, 16mm를 사용했습니다. 12, 14, 16mm를 등산 스틱에 제일 많이 적용하는 파이프 두께입니다. 듀랄루민 7075 재질을 사용했고, 완충장치가 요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완충장치는 손잡이 부분에 있고, 손잡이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립감도 아주 좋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쥐었을 때 이 부분이 손바닥 부분에 이 부분이 딱 되어서 이렇게 당겼을 때 이 착용감이 에바 그립으로 착용감도 아주 훌륭하게 이렇게 제작되어 있고, 구성품은 이렇게 투명 마개랑 바스켓이 이렇게 붙어 있고, 초경 텅스텐 carbide 초경이고, 요 스틱 자체가 불량률이 적기 때문에 저희들이 판매를 해도 말썽이 적게 생기는 제품입니다. 부속 자체가 보시면은 불량이 잘 안 나는 부속을 넣어놨기 때문에 저희들이 판매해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옛날에 저희들이 휴먼트 제트폴도 판매를 많이 했었는데, 이 판매를 하다 보니까 불량률이 너무 많이 나와서 판매 중단을 딱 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들도 입고가 되면은 테스트를 많이 못 하기 때문에 이 불량률이 나온지 안 나온지 체크가 하기가 힘들어서 처음에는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저희들도 판매를 하다가 불량률이 나오면 바로 중단하는 그런 수준으로 나갑니다. 퀄리티만 완벽하게만 이래 해가 보기는 진짜 멋있게 나오는데 품질이 너무 떨어지는 그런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중국산 제품들은 이 퀄리티에만 신경을 쓰고 품질에는 그렇게 신경을 안 썼기 때문에 보기에는 되게 좋아 보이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는데, 자, 보기 좋다고 될 일이 아니고 퀄리티가 좋다고 될 일이 아니고 가격과 품질이 맞아 떨어져야 그 스틱이 옳은 스틱입니다. 물론 고객님들이 제품을 비싸게 주면은 좀 아껴 쓰는 경향이 있고, 싸게 구매했는 제품들은 나무를 보면 툭툭 치고 막 땅에 툭툭 치고 이러는 게 빨리 망가지는 경향도 있습니다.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스틱은 스틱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걸 갖고 골프를 친다든가 뭐 야구하든가 이런 식으로 휘두르고 이런 거는 맞지 않고, 등산 용도로 사용하시면 이 제품은 다년간 사용해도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는 분홍과 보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등산스틱 구매에 애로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거는 퀄리티가 좋고, 어떤 거는 가격이 비싸고, 어떤 거는 보기는 좋은데 불량률이 너무 많이 나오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그런 걸 다 파악해서 불량률이 최소한으로 나오면서 가격 대비 품질이 따라주는 것만 저희들은 취급하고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물론 AS 문의도 저희들한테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고 깔끔하게 수리된 과정을 수리해서 보내드리도록 고려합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에 큰 힘을 받고 있으니 아끼지 말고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